탈무드에서 나온 말을 통해 지친 인생에 도움이 되는 명언을 알아보겠습니다.
작은 행동의 누적이 큰 변화를 만들어낸다. 때때로 우리는 작은 행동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곤 합니다. 그러나 작은 행동의 힘은 언제나 우리를 놀라게 하며 사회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먼저 작은 행동의 누적은 개인 수준에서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조금씩 노력하여 자신을 발전시키는 것은 우리의 능력과 자신감을 향상시킵니다. 작은 습관의 형성은 우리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조금씩 운동을 하거나 책을 읽는 습관을 가진다면 시간이 흐름에 따라 우리는 건강하고 지식을 넓힐 수 있습니다. 작은 노력이 누적되어 우리의 인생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작은 행동의 누적은 사회적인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에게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역사를 돌이켜보면 세계적인 변화는 종종 작은 그룹의 힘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작은 그룹의 사람들이 공동의 목표를 위해 협력하고 작은 행동을 취함으로써 사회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인권운동은 작은 그룹의 사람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작은 행동을 통해 권리와 평등을 요구함으로써 큰 변화를 이끌어냈습니다. 작은 행동의 누적은 사회 구조를 바꾸고 사회의 관점과 가치를 혁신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행동의 누적은 환경 보호와 지속 가능성을 위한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작은 선택들이 모여 지구 환경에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재활용을 하거나 에너지를 절약하는 등의 작은 행동을 취한다면 이는 지구 온난화와 자연 생태계 파괴를 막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행동의 누적은 우리의 생활 방식을 지속 가능한 방향으로 바꿀 수 있으며 앞으로의 세대들에게 더 나은 환경을 남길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작은 행동의 누적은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성장, 사회적인 변화, 환경 보호 등 다양한 측면에서 작은 행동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작은 행동을 소홀히 여기지 말고 일상 속에서 작은 변화를 추구하며 그것이 모여 큰 변화를 이루는 힘이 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작은 행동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신을 위해 옳은 일을 하며 동시에 다른 사람들을 위해 선행을 베풀라. 지금부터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은 하루 종일 스마트폰을 쳐다보며 지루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좀 다른 상황을 상상해 볼까요? 당신은 자신을 위해 옳은 일을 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우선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주변을 둘러봅니다. 그런데 눈에 띄는 무언가가 있네요. 길 위에 버려진 쓰레기가 한 덩어리 있습니다. 당신은 생각 없이 그 쓰레기를 주워 친환경에 도움을 주기로 결심합니다.
당신의 선행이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누군가가 당신의 행동을 지켜보고 비록 작은 행동이지만 그 영향력에 감동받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도 마음을 먹고 주변을 돌아보게 되는데요. 그는 길 위에 또 다른 쓰레기를 발견합니다. 당신과 같은 마음으로 그 쓰레기를 주우고 한 걸음씩 더 나아가 선행을 베풀어 갑니다. 자, 이제 우리는 하나의 작은 동네에서 자신을 위한 옳은 일을 하며 동시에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전달하는 재미있는 사회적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변 사람들과의 연결고리를 만들어가고 함께 나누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큰 변화를 만들기 위해 사회적 영향력을 확장해 나갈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당신이 한 거리에서 쓰레기를 주우는 모습을 또 다른 이웃이 보게 되면 어떨까요? 그들도 흥미를 느끼며 동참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연쇄적으로 작은 행동들이 누적되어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이지요. 이렇게 자신을 위한 옳은 일을 하면서 동시에 다른 사람들을 위해 선행을 베풀면 우리는 서로를 돕고 격려해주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형성됩니다. 우리의 작은 행동이 모여 큰 변화를 이루는 순간 우리는 자신의 가치와 능력을 실감하며 더 큰 성취감과 만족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당신도 자신을 위해 옳은 일을 하며 동시에 다른 사람들을 위해 선행을 베풀라는 말을 받아들여 보세요. 작은 히어로로 변신하여 작은 행동들을 누적시키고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멋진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그리고 이 작은 행동들이 우리 모두에게 큰 행복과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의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고 당장 해결하라. 한 번쯤은 누구나 겪어본 적 있는 상황이 있을 거예요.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고 그 다음날 다시 미루는 습관을 가진 적이 있지 않나요? 우리는 자신의 일을 미루는 것으로 인해 어떤 결과가 초래될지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없는 미루기의 늪에 빠져들곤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함께 오늘의 일을 당장 해결하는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할까요? 우리가 오늘의 일을 미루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 번째로 우리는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안고 살게 됩니다. 일을 미루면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자극을 받고 계속해서 책임감의 부담을 느끼게 되죠. 이는 우리의 정신적 건강과 생산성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두 번째로 미루기는 우리의 시간과 기회를 낭비시킵니다. 오늘의 일을 미루면서 내일이나 다음 주로 계속해서 미루게 되면 우리는 중요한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시간은 한정되어 있고 우리가 가진 기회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의 일을 당장 해결하지 않으면 그 기회를 잡을 수 없게 됩니다. 세 번째로 미루기는 우리의 목표와 꿈을 이루는 것을 방해합니다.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큰 꿈과 목표가 있을 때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작은 단계들을 차근차근 거쳐야 합니다. 하지만 이를 미루다 보면 이러한 단계들을 건너뛰게 되고 우리의 꿈과 목표가 점점 멀어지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오늘의 일을 당장 해결할 수 있을까요? 첫째, 우리는 명확한 목표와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을 미루게 되는 주된 이유 중 하나는 목표가 모호하거나 계획이 없기 때문입니다. 목표를 구체적으로 설정하고 단계별로 계획을 세우면 우리는 오늘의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둘째, 우리는 자신을 도와줄 수 있는 도구와 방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정 관리 앱이나 to-do list, 알람 등의 도구를 이용하면 우리의 일을 조직화하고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타인의 도움을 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친구나 가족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협업을 통해 일을 더욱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자신을 동기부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일을 미루는 이유 중 하나는 자신을 잘 다스리지 못하거나 동기부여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에게 적절한 보상 체계를 만들거나 목표를 달성했을 때의 성취감을 상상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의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고 당장 해결하자는 말은 우리에게 작은 변화의 시작을 알려줍니다. 오늘 하루라도 일을 미루지 않고 책임감을 가지고 해결하면 우리는 습관적인 미루기의 늪에서 벗어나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일을 당장 해결하면서 우리는 더 큰 성취와 만족감을 얻을 수 있으며 그것이 우리의 성공과 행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당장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언제나 겸손하고 배움의 자세를 유지하라. 한 번쯤은 어떤 분야에서 자신이 뛰어나고 능숙하다고 자부하는 사람을 만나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혹시 모든 것을 아는 것일까요? 사실 그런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물론 어떤 분야에서는 탁월한 전문 지식과 기술을 가진 사람들이 존재하지만 그들조차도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겸손함은 우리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타인의 지식과 경험을 존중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자신이 얼마나 뛰어나다고 생각하더라도 끊임없이 세상은 변화하고 발전합니다. 새로운 지식과 기술이 등장하며 우리의 일상과 사회는 더욱 복잡해지고 다양해집니다. 이런 변화에 발맞춰 성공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겸손함이 필수적입니다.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은 우리에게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첫째로, 겸손한 사람들은 지식과 경험을 끊임없이 쌓아나갑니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타인의 의견을 경청하며 배우는 태도를 갖게 되면 우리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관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로, 겸손한 자세는 협업과 협력을 장려합니다. 우리는 혼자서 모든 것을 할 수 없습니다. 겸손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의 협업을 즐기고 다양한 배경과 전문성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일하며 서로에게서 배우려고 합니다. 이는 우리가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며 팀워크를 강화합니다. 셋째로, 겸손한 자세는 우리의 성장과 발전을 지속적으로 도모합니다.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하거나 낮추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능력과 역량을 정확하게 인식하면서도 더 나은 자신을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우리는 삶의 여러 영역에서 지속적으로 학습하고 성장할 수 있으며 겸손한 자세를 갖추면 더 큰 성취와 만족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겸손한 자세는 우리의 인간적인 연결과 이해를 증진시킵니다. 겸손한 사람들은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과시하지 않으며 타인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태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협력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겸손한 자세는 사회적인 관계에서 상호 존중과 상호 이해를 촉진하며 서로의 다양성을 받아들이고 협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겸손한 자세를 갖추면 우리는 새로운 지식과 경험을 얻으며 협력과 팀워크를 강화하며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는 겸손함을 바탕으로 더 큰 성공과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